내 몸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좋은 음식을 찾아 먹고 골라 먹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좋은 음식과 좋은 재료라고 해서 아낀다고 보관하다가 되려 내 몸에 독이 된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특히 냉장고를 열어서 정리 한번 하다 보면 이건 언제 사놨지? 하고 멀쩡해 보여서 냉동실로 옮겨 넣는 경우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실 거예요. 생활 속에서 하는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 가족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말도 안 된다며 믿기 힘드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사실이랍니다. 괜히 아껴두고 고이 모셔두었다가 내 몸을 해칠 수 있는 음식들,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래요. 여러분들이 건강할 수 있도록 알짜배기 비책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냉장고와 냉동고는 생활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물품 중 하나예요. 구입한 음식 재료를 싱싱하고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데요. 혹시 어떤 음식은 오래 두고 먹어도 상관이 없고 건강상의 문제가 없을 거라고 착각하고 있는 음식이 지금 여러분 냉장고에도 들어있진 않으신가요? 차라리 완벽하게 곰팡이가 생긴 음식이라면 가차없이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려서 바로 처리해버릴 텐데 말이죠. 이 얘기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 냉장고에 오래 넣어두었다고 할지라도 곰팡이도 안 피고 겉모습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음식은 그냥 꺼내서 조리하는 경우도 있고, 바로 먹지 않을 것 같으면 냉동실에 넣어두고 몇 개월을 가만히 보관만 하는 경우도 허다하답니다. 먹고 배탈이 나면 약 먹고 나아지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한 음식들이 우리 몸에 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는 곰팡이 균 중에는 맹독성균으로 유명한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가 있어요. 이 아플라톡신 곰팡이는 보통 간을 목표로 하여 번식하기 때문에 심할 경우에는 간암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아무리 씻고 가열해서 먹는다고 해도 아플라톡신 곰팡이는 절대 죽지 않는다는 게 함정이죠. 의학이 발달한 현대 시대인 지금도 아플라톡신 중독에 걸리게 되면 쉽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까지는 없다고 하니 훨씬 더 주의해야 한답니다. 그렇다면 음식들 중에서도 어떤 음식을 상한지도 모른 채 먹게 되면 암을 유발하고 간을 치명적으로 손상시키는 걸까요? 지금부터 바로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영상 끝에서는 상한 음식을 먹고 몸에 이상이 생겼을 때 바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래요.
우선 조금만 상한 것 같아도 바로 쓰레기통에 버려야 하는 음식 첫 번째는 땅콩과도 같은 견과류 종류예요. 견과류는 당연히 딱딱하고 누가 봐도 곰팡이 피는 걸 쉽게 목격할 수 없기 때문에 저렴하게 대량으로 사서 냉동 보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답니다. 그런데 땅콩 종류는 특히 절대 많은 양을 한 번에 구매해서 보관하지 마세요. 되려 견과류 종류가 소량씩만 구입하셔서 가장 신선한 상태일 때 섭취를 해야만 건강에 무리를 주지 않는답니다. 특히 그냥 견과류 자체로만 보관하는 게 아니고 견과류가 들어간 오징어 땅콩이나 호두가 들어간 아이스크림 등 견과류가 들어간 음식 또한 오래 보관하고 드시면 큰일 난답니다. 특히 이런 견과류에서 짠내가 난다거나 처음에 샀을 때보다 눅눅해졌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당장 폐기해야 한답니다. 상한 음식인 것 같긴 한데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서 보관했지만 절대 먹어선 안 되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옥수수예요. 옥수수는 간식으로도 많이 먹지만 식사 대용으로도 즐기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옥수수의 경우에는 재배하면서 생길 수 있는 감염성 발암물질인 피모니신이라는 곰팡이 독소가 조금이라도 생기면 유통 전에 폐기한답니다. 따라서 우리 집까지 상한 옥수수가 도착한다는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옥수수를 사서 보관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곰팡이 때문에 정말 내 건강과 특히 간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껍질은 곰팡이가 핀 것 같은데 옥수수 껍질을 까보면 안에는 멀쩡해 보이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렇게 겉모습은 멀쩡한 옥수수여도 안에 있는 알갱이는 매우 부드럽기 때문에 곰팡이 감염이 아주 쉽게 되는 편이에요. 만약 옥수수를 구매해 놓고 오늘 바로 섭취할 것이 아니라면 그냥 냉동보다는 한번 익힌 다음에 냉동실에 보관하시길 추천해요. 건강을 위해서 지금 당장 버려야 할 오래 보관된 상한 음식 세 번째는 바로 발효 음식이랍니다. 여러분들은 발효 음식이라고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된장이나 고추장, 청국장 등이 가장 먼저 떠오르곤 하는데요. 발효식품인데 상한다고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생각보다 이러한 발효 음식들은 아플라톡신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이 높은 편이랍니다. 특히 유록으로 만드는 막걸리와 같은 것은 밀을 빻아서 반죽을 하고 물을 넣어 습도 조절을 해서 완성시키는 음식이랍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강한 곰팡이만 골라서 배양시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니기 때문에 아주 가끔은 아플라톡신 곰팡이에 감염되어 건강한 곰팡이와 섞여서 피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발효 음식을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아예 오래 보관된 건 먹지 말라는 뜻은 아니에요.
이러한 발효 음식들은 아주 다행히도 발효되는 과정에서 좋은 균들에 의해서 약간 존재하는 아플라톡신 곰팡이 균의 수가 사라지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집에서 발효 음식을 보관하고 먹을 때는 반드시 오염에 취약할 수 있는 음식들이기 때문에 보관할 때 더욱 더 신경을 써야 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은 일 년 중에서도 자주 먹기 힘든 무화과 많이들 좋아하시나요? 저도 무화과 아주 많이 즐겨 먹곤 하는데요. 안타깝지만 이런 무화과가 보관을 잘못했다가는 우리 몸에 큰 병을 불러올 수 있는 네 번째 음식이랍니다. 무화과의 경우에는 따자마자부터 바로 상하기 시작하는 과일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무화과를 판매하고 유통할 때 생무화과보다는 말린 상태의 무화과를 우리가 시중에서 많이 접하곤 하는데요. 이렇게 말려서 파는 무화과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곰팡이가 폈는지 상했는지 알기가 쉽지 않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더 신경 쓰고 조심해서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말린 무화과 같은 경우에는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건조를 해야 하는데 보통은 말린 거니까 그냥 냉동실에 넣어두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이렇게 냉동 보관해 뒀다가 해동시켜서 먹으려고 하는데 시큼한 냄새가 난다 싶으면 절대 먹지 말고 당장 갖다 버려야 한답니다. 오래 보관하다가 상한 줄도 모르고 먹으면 절대 안 되는 다섯 번째는 바로 치즈인데요. 치즈도 위에서 말씀드린 발효식품처럼 괜히 시간이 오래되더라도 나중에 꺼내 먹어도 될 것만 같은 음식 중 하나랍니다. 치즈의 경우에는 수분 함량이 매우 높고 부드러운 음식에 속해요. 하지만 이렇게 부드럽고 수분이 많은 치즈의 경우에는 그만큼 박테리아와 같은 세균이 번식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 딱딱하게 먹는 단단한 치즈의 경우라면 곰팡이가 핀 부분을 위주로 잘라내고 먹어도 큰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가능한 곰팡이가 피기 전에 소량씩 사다가 바로바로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게 우리 건강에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여기까지는 오래 보관해도 된다고 생각해서 괜히 먹었다가 간과 건강에 치명적인 위험을 불러올 수 있는 음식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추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후덥지근한 여름 같은 경우에 음식물 쓰레기 비닐봉지에 담아서 냉동 보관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당장 꺼내서 바로 버려주세요. 쓰레기 봉투에 아무리 꼼꼼하게 담은 음식물 쓰레기라도 냉동실에 넣고 나서 얼기까지 세균이 어마어마하게 번식한답니다. 이건 다시 먹을 음식도 아니지만 가장 무서운 건 음식물 쓰레기가 얼 때까지 그 안에 있는 세균이 우리 집 냉동실에 가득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음식물 냄새 좀 줄여보겠다고 나름대로 생각한 방법이 치명적인 건강 문제를 불러올 수 있으니 꼭 명심하세요.
그렇다면 상한 음식인 줄 모르고 먹고 나서 몸에 이상이 생겼을 때 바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음식을 먹고 난 후 이상하게 속이 메스껍고 구토가 나온다면 바로 매실차를 마셔주세요. 매실의 경우에는 해독 작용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설사나 구토 또는 갈증 증상을 멎게 하는 데에 아주 큰 도움을 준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양배추를 섭취하는 거랍니다. 양배추의 경우에는 혹시라도 상한 음식을 먹고 나서 위장에 무리가 왔을 때 양배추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 유 성분이 위장 보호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매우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따뜻한 차를 자주 마셔주는 방법인데요. 대표적으로 생강차는 메스꺼움과 소화불량이 일어났을 때 드셔주시면 금세 가라앉게끔 도와줘요. 만약 그 외에도 복통이 있을 때는 캐모마일 차를 따뜻하게 마셔주시고 위가 따갑거나 아픈 사람이라면 페퍼민트 차가 위장에 도움을 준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한 음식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지 않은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대표적으로 오래 두면 금방 상하지만 우리가 쉽게 눈치채지 못하는 음식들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땅콩과도 같은 견과류, 이어서 두 번째는 쉽게 상하지만 상한 것을 눈치채기 가장 힘든 옥수수랍니다. 세 번째로는 보관만 잘하면 별 문제 없을 것 같지만 조금만 상해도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는 발효 음식이에요. 다음으로는 과일 중에서도 가장 빨리 상하는 무화과와 마지막으로 상하면 먹지 않고 바로 버려야 하는 치즈가 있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들도 보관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나와 내 가족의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요. 오늘도 저희 채널과 함께 버리기 아까워도 절대 먹어선 안 되는 음식, 그리고 그로 인해 영향을 받는 건강에 대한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려요. 여러분에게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항상 기도드릴게요.